한 달에 한 권 가인지 북클럽 도린입니다. 이번 주 소개해드릴 책은 일하는 방법을 제대로 배운 건 처음입니다. 지은이는 미즈노 마나부라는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이자 크리에이티브 컨설턴트, 그 디자인 컴퍼니 대표이며 라이프스타일 브랜드를 직접 기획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목차를 보겠습니다. 책의 목차는 목적지부터 정하자, 목적지까지 가는 지도 그리기, 최단 거리를 찾아 달려가자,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머릿속을 비우자, 팀으로 움직일 때 비로소 완벽해진다. 다섯 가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이 책에서 특별히 저자가 강조하는 것은 업무의 절차를 세워서 진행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순조롭게 일을 잘할 수 있는 이유는 업무의 절차를 제대로 세워서 진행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절차는 일의 기본 중의 기본이며 절차나 루틴을 만드는 것, 즉 일상화하는 것을 말합니다. 표면적으로는 다르게 보여도 일의 골격, 본질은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며 나는 매일이 새로운 일의 연속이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사실 새로운 일은 그리 쉽게 일어나지 않는다. 조금 더 절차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일은 루틴, 즉 습관이다. 매일이 새로운 것의 연속일 수는 없다. 먼저는 무슨 일이든 마감이 있다. 또한 일을 완수하기까지의 태스크, 즉 처리 과제도 기본 틀은 같다. 모든 일에는 루틴, 즉 일상적이고 규칙적인 습관이 있기 마련이다. 절차를 제대로 정해놓기만 하면 일상적인 루틴이 되어 무슨 일이든 확실하게 해낼 수 있다. 불필요한 작업은 줄고 실수나 누락이 발생하는 일도 사라진다. 루틴의 양을 늘리면 업무의 질이 향상된다. 우리의 일은 너무 복잡해서 패턴화 따위 할 수 없다고요. 이렇게 반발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복잡하고 힘든 일일수록 오히려 절차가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패턴화할 수 있는 부분은 모두 패턴화하여 루틴으로 절차를 정해두면 일을 처리할 때마다 에너지를 많이 쏟지 않아 여유가 생긴다. 그렇게 남은 에너지를 진정 필요한 것에 쏟는 것이야말로 업무의 질을 높이는 비결이 아닐까. 왜 일에는 절차가 필요한 것일까? 그 이유는 시간이라는 자원이 한정된 것이기 때문이다. 프로젝트가 장기간으로 이어지는 것이라면 시간 감각이 느슨해지고 절차대로 진행을 못하기 십상이다. 결국 프로젝트 말미에는 시간이 촉박해지는 것에 대한 공포심으로 머릿속이 마비되어 버리기까지 한다. 저자는 절차의 틀을 짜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삼 일, 일주일, 일 년 등 다양한 크기의 시간 상자 가운데 마음에 드는 것을 골라 그 안에 이것, 이것을 하면 완성이다 싶은 업무 과제를 담는 것이다. 이 프로젝트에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이며 업무양이 어느 정도가 될까를 생각하기 위해서는 예측하는 힘이 필요하다. 해야 할 일에 적합한 시간 상자는 어느 정도의 크기일까? 이것을 정하는 것은 스케줄링, 즉 시간의 견적이라고 할 수 있다. 정해진 공간에 내용물을 꽉 채우려면 어쨌든 기술이 필요하다. 일은 마음이 아니라 모두 시간으로 잰다. 즉 쉬운 일과 어려운 일이 아니라 짧은 시간에 끝나는 일과 긴 시간이 걸리는 일이라는 기준으로 할 일을 재는 것이다.
그러면 얼핏 형태가 달라 보여도 모든 일을 같은 것으로 취급할 수 있다. 이 책의 저자가 절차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먼저는 해야 할 일의 리스트를 모두 나열합니다. 그리고 정식 마감과 사전 마감을 확인합니다. 세 번째, 소요되는 시간을 설정합니다. 네 번째는 시간 상자에 채워 넣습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스케줄을 제압하는 자는 일을 제압한다. 지금 이 시점에 일을 제대로 하기 위해 절차를 배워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 이유는 잔업이 사라지면서 같은 근무 시간 동안 얼마만큼의 성과를 올릴 수 있느냐로 능력을 평가받기 때문이다. 내게 주어진 시간은 유한하고 일은 무한하게 쏟아진다. 이제는 더 이상 시간으로 일을 붙들 수 없다. 마지막으로 팀으로 일한다는 것은 약속을 지킨다는 것이다. 팀으로 일을 할 때에는 많은 약속이 생긴다. 무엇을 언제까지 해달라는 요청을 팀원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주고받고 그것을 지켜나갈 때에 비로소 팀이 가능하다. 마감뿐 아니라 팀원끼리는 반복적으로 약속한 사항을 확인하는 것이 좋다. 일이 아니라 사람 간의 약속이라는 의식을 가지고 진행하자. 일을 쉽고 빠르게, 게다가 잘하는 사람에게는 자신만의 루틴이 있습니다. 우리는 일을 못하는 것이 아니라 일의 순서도를 잘못 설계했거나 좋은 루틴이 없었을 뿐입니다. 가격은 만 오천 원이네요. 네, 지금까지 일을 하는 방법을 제대로 배운 건 처음입니다. 책이었고요. 조직에서 신입사원이 읽으면 참 좋은 책으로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한 달에 한 권 가인지 북클럽.